이게, 이게 뭡니까? 춘자가 간다고 맛있는 거 사준다고 해서 쫓아나왔더니
시간이 없어.
차에서 빵만 먹고.
제자들한테 제자들한테 와서 밥 사, 밥 얻어 먹는 것도 다 제자들한테 저거야 짐이야.
이거 보십시오.
그러니까 잘 먹을 땐 잘 먹고 또 때에 따라서 안 될 땐 빵으로 식, 이거 식대 채우고 하면 돼.
갈 때는 맛, 가면 맛있는 거 사준다고 그랬잖아요.
시간이
<laughs> 가면 끝나고 맛있는, 맛있는 거 사준다 그랬잖아요.
시간이 없어. 아무거나 먹어.
빵이나 <laughs> 크림빵 뭐 하나 사 먹어주고. 다시는 춘자 간다 안 쫓아올 거예요. 맛있는 거 사준다고. 물 드세요, 빨리 물. 춘자가 간다는 너무 어려운 고행입니다. 자, 이제 광명으로 Let's go! Let's go 해야지.
광명으로 내찍고.
<laughs> 좁은 엘리베이터 안에서.
응?
지금 여긴 어딥니까?
저는 경기도 광명이에요. 광명. 백, 백미영이 제자네 집에 이사해가지고 그, 그, 급하게 지금 출동해왔습니다.
밥도, 어? 식사도 안 하시고 광명까지 오셨습니까?
네.
어디요? 택배요!
안녕하세요.
머리를,
제, 제가 바로 다시 연락드리겠습니다. 네.
짜잔! 춘자가 간다!
머리는 산발을 해가지고, 새끼 마.
춘자가 간다. 급습했습니다. 얼굴 뭡니까, 이거 얼굴?
네.
얼굴 뭡니까?
네.
들어가봐, 법당에. 머리 뭡니까, 머리?
네.
머리 묶어라.
네.
애들, 애들 것만 막, 이 초를 굵은 걸 켜니까 막, 그 시름이 나가지고 막, 이 차를, 이 차를 밖에 내놔도 되는데,
많이도 쳐. 저 한쪽으로 넣어놔야지.
손님을 많이 받네요.
아이고야. 등도 이쁘게 많이 달아놨네요.
등도 달고,
할머니 할아버지 의대도 사놓고.
의자도 사놓고, 다 사는데 옥색 도포를 왜 안 샀어? 아니, 이거, 이거 티비를 저쪽으로 좀 더 미루고 여기다 올려놔도 돼.
네. 아, 요 위에.
어.
그럼 되겠다.
요 위에다
아,
큰 차를 저거로 더, 더 땡기고,
이렇게 티비를 저쪽으로 좀 당기고
아, 예.
이따 오빠야 나중에
차가 이쪽에
네.
오면, 오빠야 오면 땡기고, 큰 차를, 요, 큰 차를 여기다 얹어놓으면 돼.
예. 예.
이
아, 네.
음.
법당방하고 붙어 있어서 상관없어.
손님이 들어가 좁으니까.
신도들, 신도들 기도를 이렇게 해놓으라니까 힘이 들지.
어이구. 많이도 붙여놨네.
기도처를 이렇게 놓으라니까 힘이 들지. 그 이게 끄스림이, 이 초 끄스림이 옷이고 신장 떼고 뭐 저 꽃가위로 봐봐.
예.
초 끄스림이 굉장하다네. 그러니까 엄마가 항상 하는 말이 초를 자꾸 초에다 너무 의존을 하니까 니 너무 저게 너무 나중에 저거 될까봐 걱정이 돼. 안 키면 안 킨다고 뭐라 할 끼고 신도들도 켜줬던 사람들은 또 안 키면 안 킨다고 뭐라 할 거 아니야.
네. 네.
이게 위험하니까 조심하고 항상.
네.
보다 들이밀어도 되겠네.
거기도 다이가 또 들어와가지고.
들어와?
예.
새로 들어와?
네. 아버, 아버지가 또 만들어놨다고.
만들어놨대?
네.
그럼 여기 들어오면 안 된다.
예.
들어오면은 그럼 동자들 옷을 위로 더 올리고 걸고 더 높이 걸어버리고 그러면 들어오면 돼.
아, 네. 예. 아니, 저기 처음에 이삿짐 삼촌들이 처음에 했다가, 아, 너무 마음이 뒤숭생숭한 거예요.
응.
다 이쪽을 몰리니까.
응.
또 그래서 아버지가 또 오셔서 다시 또 했는데, 이제 오빠랑 하다 보니까 서로 또 의견 충돌이 나니까 이제 여기 뚫다가 저기 뚫다가 한, 하다가 이렇게.
잘했어. 맞게 해놓은 거야.
배치했는데. 아,
맞게 해놓은 거야. 대화 맞아. 맞아, 대화. 잘 됐어. 대가는 맞아. 보통에는 별 이상이 없는데.
음.
대시여동 제사들이 다 제자 그저 유심으로 하나 뿌려주세요. 감기하고 아파치. 어우, 엄마 사진 저어놨다. 저럴 때가 저 전보다가 엄마 쳐다보면은 긴장이 안 되니?
어, 긴장이 많이 돼요. 음. 저기 이제 씨씨티비가 있어요.
여기 씨씨티비가 있어?
네.
<laughs>
잘했네. 잘해놨다.
할아버지하고 다 해오는 데라서 다 실중령이가 다 해와서 그래서 사고로서 그만이 단들 다리가 예진이다 총태는 없습니다. 신에서는 아무 이상 없다. 어?
네, 감사합니다.
법당에는 아무 이상 없다. 할머니 비네 같은 거는 나중에 청소할 때 할머니 앞에다 놔둬.
예.
혼자서 턱에다 올리지 마라.
예, 알겠습니다.
근데 아무 이상 없어, 알았지?
엄마가 와서.
<laughs> 엄마가 와서 그래, 그래. 이상 없다, 알았지?
네.
잘 안, 잘 안 시켰는데 왜 걱정을 하고 있어?
엄마 뭐 마실 거라도 이렇게.
안 줄라 그랬어! 당장 내놔!
커피 내놔세요.
네, 엄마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원래 여기 있는데 여기가 영장장이에요. 엄마 아이스티, 커피 말고 아이스티 드세요.
아이스티가 뭐니?
복숭아차. 네. 커피는 몸에 안 좋으시니까.
상담 일지를 찾으셨습니까?
왜?
아주 상담, 상담을 잘 해놨는지 어떤지 검토를 해주십시오. 아이고, 상담도 많이 했네. <gasps> 착하네.
이제 미영아, 네가 이거 저 잘했는데 문제는 뭐가 문제냐면 이 조상기와 가정사에 뽑는 거는 이제 맨 마지막에 뽑아주는 거야.
네. 네. 네.
맨 마지막에.
아, 네.
근본적인 거는 깊은 그 사람이 뭐를 감고 있는지, 현재 스코어를 어떤 걸 당하고 있는지, 그리고 이 사람이 뭐를 바라는지 이거를 먼저 뽑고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이제 서, 설명을 해준 다음에 마지막에 가정에는 우환이 들고 인간 구설 십이 이제 맨 마지막 판에 그거를 뽑아주는 거야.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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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았어?
예.
소감이 어떻습니까? 어머니 공수 빼는 거 본 소감이.
멋있고요. 그리고 너무 이제 뭐가 잘못되는 건지 이제 알 것 같고요. 그리고 항상 감사하실 분이세요. 정말 우리나라 최고의 무당.
엄마 보고 사기꾼이라잖아. 실제로 <laughs> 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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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댓글 올라온 거 봤지? <clears throat> 그거,
그래서 요번에도 손님들이 많이 왔는데 어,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랬어요. 저희 어머니랑은 무관하신 일이고, 그리고 그냥 방송이지만 엄마는 무관하시다라고 전 뚜렷하게 말했어요. 당당하게.
잘했어.
저희 엄마니까요. <laughs> 처음에 신고 받기 전에는 진짜 뭐를 가진다고 해도 내 거가 아닌 거예요. 정말. 근데 이제 엄마를 만나고 나니까 아, 이제 인생이 이런 거구나. 누가 나한테 뭔 얘기를 한다 해도 나는 저는 듣지를 않았어요. 음, 근데 엄마를 만나고 나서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를 모시고 나서 아, 이게 바로 신이고 이게 바로 신어머니의 역할이고 이런 거구나 라는 걸 느꼈어요. 네, 정말 감사해요. 그래서 저는 죽어도 네, 한이 없습니다, 이제. 감사합니다, 항상. <laughs> 아이. <laughs>
싫어!